네, 오늘 저는 자료구조에 대해 발표를 준비해봤고, 오늘은 시간이 얼마 나올지 모르겠어서 일단 복잡도와 선형 자료 구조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복잡도란 문제를 해결하거나 알고리즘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메모리, 시간, 메시지 등과 같은 성능의 척도라고 합니다. 복잡도엔 시간 복잡도하고 공간 복잡도가 있는데, 먼저 시간 복잡도는 알고리즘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시간, 즉 연산 횟수의 총량을 말하고, 공간 복잡도는 알고리즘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메모리의 총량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성능 측정을 왜 하는가 하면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다양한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 있는데, 특정 알고리즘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항상 가장 뛰어나다고 할 수는 없으며, 이 때문에 다른 알고리즘과의 성능 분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성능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즉 어떤 상황에서 어떤 알고리즘을 사용해야 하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고리즘 1과 2가 있는데, 1은 1부터 100까지 총 100번의 연산을 해서 덧셈 100번을 하는 반면에 알고리즘 2에서는 총 3번의 연산을 해서 1부터 100까지의 합을 계산해낸 것으로 보아서 알고리즘 1보다 알고리즘 2가 훨씬 적은 작업량을 수행하므로 알고리즘 2가 성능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 복잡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복잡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입력의 함수 관계를 가리키는데요. 어떠한 알고리즘의 로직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지를 나타내는 데 쓰이며 보통 이 Big O 표기법으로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 ON n제곱이 가장 오래 걸리는 시간이고 O1이 가장 적게 걸리는 시간 복잡도라고 합니다. 입력 크기 n의 모든 입력에 대한 알고리즘에 필요한 시간이 10n제곱 플러스 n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코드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for문을 총 두 번을 돌려서 n의 제곱번을 이렇게 구해주게 되고 10을 곱해야 되니까 for문을 또 한 번 더 10번을 돌려서 10n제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for문을 n번 돌려서 10n제곱 플러스 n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코드의 시간 복잡도는 5n 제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치는 항에 상수 인자만 남겨둔 채 나머지 항은 없애고 그냥 이 n제곱만 본 것입니다. 입력 크기가 커질수록 연산량이 많이 커지는 항은 n의 제곱항이고 다른 것은 미미하기 때문에 이것만 남겨두면 된다는 이론입니다. 시간 복잡도가 왜 존재하느냐 하면 효율적인 코드로 계산하는 데 쓰이는 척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가 쓰는 로직이 이 5n제곱의 시간 복잡도를 가지고 9초가 걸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5n의 복잡도를 가진 알고리즘으로 계산을 한다면 3초가 걸리게 되므로 즉 5n제곱보다는 5n, 5n보다는 O1의 시간 복잡도를 지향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공간 복잡도입니다. 공간 복잡도는 아까 말했듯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을 때 필요로 하는 자원 공간의 양을 말합니다. 정적 변수로 선언된 것 말고도 동적으로 재귀적인 함수로 인해 공간을 계속해서 필요로 할 경우도 포함합니다. 이렇게 재귀 함수를 쓰는 경우 스택 공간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int 타입의 A 배열이 있다. 1004개의 공간을 가지고 있다 하면 하나의 int당 4바이트이기 때문에 4바이트 곱하기 1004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1부터 n까지 합을 구하는 재귀 함수의 경우 n이 5라고 했을 때 스택에 쌓이는 메모리는 5 더하기 이게 sum 함수를 계속 재귀적으로 5번을 호출하기 때문에 이게 그리고 return이 이게 함수가 닫히는 게 총 5번 공간이 열리기 때문에 스택에 쌓이는 메모리는 sum 1 플러스 sum 2, sum 3 냠냠냠 이렇게 해서 총 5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공간 복잡도는 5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단지 n번 호출했다고 해서 공간 복잡도가 항상 5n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n번 호출한 다른 함수인데요. 여기서도 main sum이라는 함수가 있고 sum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for문을 총 돌려서 sum의 함수를 불러와서 return을 시키는 건데 여기서는 n번을 호출해도 스택에 쌓이는 최대 공간은 main sum 플러스 sum 이 함수이기 때문에 공간 복잡도는 O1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료 구조에서는 이러한 시간 복잡도를 잘 생각해야 하는데요. 시간 복잡도를 생각할 때 평균 그리고 최악의 시간 복잡도를 고려하면서 씁니다. 다음은 저희가 많이 쓰는 배열이나 뭐 연결 리스트, 스택 등등과 같은 시간 복잡도인데 평균의 그 케이스는 이러하지만 나쁜 경우로 생각하면은 시간 복잡도가 좀 늘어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뭐 하나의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형 자료 구조는 하나의 자료 뒤에 하나의 자료가 존재하는 것으로 자료들 간의 앞뒤 관계가 1대1의 선형 관계임을 말합니다. 선형 자료 구조 첫 번째로 연결 리스트가 있는데 연결 리스트는 데이터를 감싼 노드를 포인터로 연결해서 공간적인 효율성을 극대화시킨 자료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학교의 한 반에 있는 학생들을 데이터로 저장한다면 1번 학생의 데이터를 노드로 생성할 때 2번 학생 데이터가 어디에 있는지 그 주소, 노드의 위치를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연결 리스트는 삽입과 삭제가 O1이 걸리며 탐색에는 ON이 걸립니다. 삽입이나 삭제의 경우 원하는 위치 데이터가 가리키는 그 주소만 변경시키면 되기 때문에 삽입이나 삭제는 시간 복잡도가 낮고 그러나 탐색에서는 간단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데 예를 들어 3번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선 무조건 2번 데이터를 거쳐야 하고 또 그 2번 데이터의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 1번 데이터의 위치를 또 파악을 해야 하므로 ON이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중 연결 리스트의 경우를 봤을 때 이렇게 이전을 포인터로 가리키는 것을 prev 포인터라고 하고 그다음에 다음을 가리키는 걸 넥스트 포인터라고 합니다. 여기서 단순 연결 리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책에서는 싱글 연결 리스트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싱글 연결 리스트는 넥스트 포인터만 있는 것이고 이중 연결 리스트는 넥스트와 prev 포인터를 둘 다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이 원형 연결 리스트는 마지막 노드의 넥스트 포인터가 헤드 노드를 가리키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배열인데요. 배열은 같은 타입의 변수들로 이루어져 있고 크기가 정해져 있으며 인접한 메모리 위치에 있는 데이터를 모아놓은 집합입니다. 또한 중복을 허용하고 순서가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배열의 탐색은 O1, 삽입과 삭제는 ON이 걸립니다. 따라서 데이터 추가와 삭제를 많이 한다면 연결 리스트가 좋고 탐색을 많이 한다면 배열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배열에는 랜덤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 직접 접근이라고 하는 랜덤 접근은 동일한 시간에 배열과 같은 순차적인 데이터가 있을 때 임의의 인덱스에 해당하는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는 순서대로 검색해야 하는 순차적 접근과는 반대입니다. 이렇게 보면 배열은 상자를 순서대로 나열한 데이터 구조이며 몇 번째 상자인지만 알면은 해당 상자 요소를 바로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결 리스트는 상자를 선으로 연결한 형태의 데이터 구조라서 상자 안에 요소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씩 상자 내부를 확인해야 봐야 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네, 다음은 벡터인데요. 벡터는 동적으로 요소를 할당할 수 있는 동적 배열입니다. 컴파일 시점에서 개수를 모른다면 벡터를 써야 하고 또한 중복을 허용하고 순서가 있고 랜덤 접근이 가능합니다. 탐색과 맨 뒤에 요소를 삭제하거나 삽입할 땐 O1이 걸리며 맨 뒤나 맨 앞이 아닌 요소를 삭제하고 삽입할 땐 ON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 <clears throat> 앞에 그림처럼 push back은 뒤에 요소를 하나씩 추가하는 건데 이 push back을 한다고 해서 매번 크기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2의 제곱승 플러스 1마다 크기를 2배씩 늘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n번 push back을 했을 때 드는 비용이 있는데 이 비용 tn은 1 또는 1 플러스 2의 n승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비용의 tn식이 아주 복잡한데 평균적으로 드는 비용이 3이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이라는 상수 시간보다는 크지만 상수 시간에 가까운 복잡도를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push back의 시간 복잡도는 O1의 시간 복잡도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용량은 push back을 하고 싶은데 만약 바로 뒤에 다른 메모리가 잡혀 있다고 하면 벡터 전체를 다른 공간에 옮겨야 하기 때문에 그때의 시간 복잡도는 ON이 되게 됩니다. 아까 제가 그 표로 보여드렸듯이 최악의 시간 복잡도의 경우가 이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벡터를 사용할 때는 선언할 때 처음에 사이즈가 0이더라도 용량을 미리 정해주어서 대략적인 그 용량을 reserve 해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벡터는 뒤에부터 요소를 더하는 push back, 그리고 뒤에 맨 뒤에 요소를 하나씩 빼는 pop back, 그리고 원소를 지우는 erase, 원소를 찾는 find, 그리고 배열을 초기화하는 clear 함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스택인데요. 스택은 가장 마지막으로 들어간 데이터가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성질입니다. 재귀적인 함수 알고리즘에 사용되며 웹 브라우저 방문 기록 등에 쓰인다고 합니다. 삽입과 삭제에는 O1이 걸리고 탐색에는 ON이 걸립니다. 여기서는 push와 pop 함수를 통해서 push에는 데이터를 삽입하고 팝에서는 데이터를 빼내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스택과 비슷한 게 큐가 있는데 이 큐는 먼저 집어넣은 데이터가 먼저 나오는 성질을 지닌 자료 구조입니다. 나중에 집어넣은 데이터가 먼저 나오는 스택과는 반대되는 개념을 가졌습니다. 역시 삽입 및 삭제에는 O1, 탐색에는 ON이 걸리게 됩니다. 큐는 CPU 작업을 기다리는 프로세스, thread 행렬 또는 네트워크 접속을 기다리는 행렬, 너비 우선 탐색, 캐시 등에 사용됩니다. 또 가장 최근에 저장된 값을 값 다음에 저장을 하는 걸 enqueue라고 하고 가장 오래전에 저장된 값부터 나가는 것을 dequeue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